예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그 신 후보님의 그 토종자본 사조 조성 부분에 대해서 뭐 지난번 토론 때도 제가 기본적인 질문을 했습니다만은 오늘 다시 제가 좀 몇 가지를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그 예금이라든지 아니면 특별회계의 기금 뭐 이런 것들을 담보로 해서 이제 증권을 발행한다고 했는데 이 종합적으로 모든 걸 확인해도 이게 제도적으로 불가능한 겁니다.
우선 그 질문을 했으니까 제가 답변을 좀 드릴게요.
활용하시면 됩니다.
이 원희룡 후보하고 이 토종자본 문제를 가지고 그동안 몇 차례 토론을 했는데, 제가 토론을 하면서 느끼는가 하면 서울 가본 사람하고 안 가본 사람이 싸우면 안 가본 사람이 이긴다, 이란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. 우리가 사조 원이 토종자본을 만들기 위해서 유동화증권을 발행하는 방식이든 이 자본시장 통합법에 의해서 국부펀드를 조성하는 방법이든 이러한 것들은 이미 금융 전문가들이 이 검토를 전부 끝을 낸 겁니다. 그래서 만일 원희룡 후보가 지금 불법이라는 표현까지 했는데 저는 법률가로 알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도민들이 예금을 가지고 그것을 펀드에 투자를 해서 운용하도록 하더라도 그게 합법적으로 하는 것이지 불법적이면 아예 처음부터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자리에서 제가 바라는 것은 정말 이 토종자본에 대해서, 사조 원이 토종자본에 대해서 의문이 있으면 공부를 더 하시든가 아니면, 아니면 저하고 별도의 토론을 한번 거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에, 이 금융기법이고 기술적인 문제를 토론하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일 분이나 일 분 삼십 초 이 사이에 확실한 토론을 할 방법이 없습니다.
바로 반문해도 되나요?
페이지, 이 검토 페이지만 해도 엄청난 것들인데 우리가 이러한 토론은 사실 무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상대방의 정책을 존중을 해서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에 대해서 별도로 논의를 하는 방식이 좋은 것이다.
예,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공격식으로 하는 것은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.
예.